안녕하세요. 김요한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재숙님의 글 가르치다입니다. 저는 대학에서 심리상담사 자격증 과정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격증을 취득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심리상담 이론들의 일정 부분을 소개하고 이해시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수업 시간에 어느 부분에서는 학생들이 감동의 시간을 경험하기도 하고 자신과 가족을 돌아보기도 합니다. 그럴 경우 제 자신도 때때로 보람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자칫 심리학의 여러 이론들이 인간의 본질을 다 설명하고 있는 듯한 착각에 빠질 수도 있겠으나 심리학으로는 부족합니다. 주님이 창조하신 우리 인간은 그렇게 인간이 연구해서 만들어 놓은 이론들로 다 설명할 수 없는 존재임을 점점 느끼게 됩니다. 본문 말씀, 신명기의 성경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 인간의 존재를 나를 자각하며 주님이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생각합니다. 밥보다 와플, 오늘은 이재숙님의 글 가르치다 였습니다. 책 읽어주는 목사 김요한이었습니다.